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오늘 내가 우리 장로님한테 침 맞을 때 낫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치유가 돼야, 그죠? 그 복음이 예루살렘, 유대, 땅끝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경험을 해야 내가 이 경험을 또 이웃들에게 나눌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작년에 여섯 분인가 왔었어요. 우리 저기 장로님 오셨을 때. 그리고 우리 저기 백승현 장로님이 놀래가지고 우리 교회 예배당 안에 안 믿는 주민이 오기는 처음이라면서. 여기가 이제 좀 조금 장로님도 아시겠지만 좀 셉니다. 여기가 백시 씨족 마을이기 때문에 다른 데보단 좀 셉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앞으로 우리 장로님을 좀 많이 이렇게 기회가 되면 초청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자, 에베소 교회는 우리 여기 박산, 뭐 백시, 씨족 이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곳입니다. 상업적으로 돈이 많고 굉장히 세속화가 되어 있고 또 굉장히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가 에베소입니다. 돈도 많고 또 많은 이게 배를 타고 뱃사람들이 막 이렇게 문란하잖아요. 뱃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지중해 바다를 누비면서 에베소 여기에 정박을 하면서 그 배가 정박하는 곳에 그 주변에 뭐가 있을까요? 네? 몸을 파는 여자들, 그런 어떤 집들이 즐비하고 밤이 되면 술집에 마약에 여자에 그렇게 너무나도 영적으로 문란한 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어 이제 이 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 교회, 아니 삼 차죠. 죄송합니다. 삼 차 전도 때 바울이 삼 년 동안이나 여기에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교회였습니다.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나서 바울이 이제 로마의 셋집에 갇혀서 감옥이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에베소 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을까? 그죠? 궁금하잖아요. 야, 내가 복음을 전파했는데 이 지역에 진짜 교회가 계속 세워져 가고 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복음이 진짜 살아있는 능력이라면 반드시 뭔가가 한 사, 오 년 정도 지났을 겁니다. 그 에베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잘 있느냐고. 여러분 잘 있습니까? 근데 바울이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까? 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들었다는 겁니다. 이야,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에베소 지역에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믿고 죄 용서받고 천국 소망을 가진 헬라 사람들, 유대 사람들, 그저 율법만 믿고 주일 성수만 하고 헌금 생활만 하고 교회만 다니고 왔다 갔다 하면 천국 간다고 믿었던 유대주의자들, 헬라 사람들, 과거에 술 마시고 어? 오만 죄 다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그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믿음이 생겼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생겼을 뿐만이 아니고 성도를 향한 뭐가 생겼다고요? 거기 십오 절 성도를 향한 뭐가요? 성경 보고 계시죠? 사랑입니다. 믿음이 생기면, 자 보세요. 우리가 신앙이 생기면, 믿음이 생기면 사랑이 나오게 됐습니다. 사랑. 믿음이 생기면 이웃을 향한 사랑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떤 사랑이 나올까요? 뭐 베푸는 것, 섬기는 것, 도와주는 것, 뭐 가난한 사람한테 쌀 주는 것, 뭐 오늘처럼 우리 장로님 이렇게 침으로 전도하잖아요. 침 놔준다. 여러 가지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어떤 믿음이겠어요? 천국과 지옥에 대한 믿음. 아까 장로님 집사님한테 얘기했죠. 팔십인데 천국 믿으신다고 집사님. 예? 믿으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랑을 이제는 실천하셔야 돼요. 사랑을. 우리 희곡교회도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이웃에 대한 사랑이 반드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감사한 거예요. 야, 그렇구나. 드디어 에베소 교회가 진짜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했구나. 결국은 신앙은 실천이거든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은 남녀 간의 그런 어떤 사랑이 아니고 실천을 말합니다. 사랑은 동사입니다. 동사. 실천, 실천. 아니, 베풀지도 않는데 무슨 사랑입니까? 그죠? 나누어야 되고 베풀어야 되고.
그래서 바울은 너무너무 에베소 교회를 생각할 때 감사가 있었고 기도가 뜨거워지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한다. 과거를 얘기하잖아요. 예전에 정말로 당신들하고 내하고 같이 이 에베소 불모 지역에서 교회 세운다고 얼마나 수고 많이 했냐. 그런데 당신들이 진짜 믿음이 생겼고 사랑을 실천했구나. 내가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감사의 두 번째 제목이 뭐였냐면 십칠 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지혜와 계시의 영. 지혜와 계시는 구원의 비밀을 알게 하는 지혜와 계시를 말합니다. 어떤 분은 계시라니까 어디 저 무당들이 전보듯이 그냥 이렇게 쫙 계시하는 그런 계시를 말하는, 이 계시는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복음. 복음이 계시입니다, 여러분. 딴 게 계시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알게 된 게 그게 계시예요. 그게 계시입니다. 딴 게 계시가 아닙니다. 우리는 계시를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알게, 경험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십오 절과 같이 연결이 되겠죠. 여러분, 성령이 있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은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실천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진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제야 하나님을 알게 됐구나. 안 믿는 이웃들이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사랑의 실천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진짜 깨닫게 됐다면 내가 진짜 기도할 때 막 뜨거워지고 뭐 말씀이 은혜가 되고 뭔가 내 가슴 속에 벅찬 감화, 감동이 일어나는 것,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사랑이죠. 사랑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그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뭐 물론 병고침의 역사도 나타날 수 있어요. 물론 방언도 <laughs> 나오고 무슨 신령한 은사가 내려지는 것도 있는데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면 뭐를 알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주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게 된다는 거죠. 바울은 이 사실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예전에는 복음 모르고 율법 지키면 천국 가는 줄 알았습니다. 자신들의 열심으로 천국 갈 줄 알았어요. 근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알게 되니까 자기네 노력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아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이 천국 간다는 너무나 쉬운 단순한 진리를 깨닫게 된 거예요. 너무나 단순한 진리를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이지만 참 진짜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뭘까? 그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게 뭘까? 성도를 향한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끼리 먼저 사랑을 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안에 먼저 사랑이 일어나고 실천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의 이웃들에게 사랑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야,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얼마나 바울 안에 이 말할 수 없는 감사가 그치지 않았다 하잖아요. 십육 절에 감사가 그치지 않았다. 감사가 그치지 않았다. 우리도 좀 이런 감사가 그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 잘 돼서 감사가 나오는 것도 필요하고 내 자식, 내 가정, 내 사업이 잘 되는 것도 감사가 나오면 좋겠지만 진짜 복음이 역사해서 우리의 심령이 완전히 바뀌어지고 사랑이 실천되고 성령이 역사하는 것, 거기에 대한 감사가 풍성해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런 감사가 우리 안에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십팔 절에 보십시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혀주었다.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누가요? 십칠 절에 성령께서 성령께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십팔 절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마음의 눈이 뭘까요? 깨달음이겠죠. 예수 복음을 알게 되면 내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육적이고 세상적인 목적, 삶의 이유가 아니고 복음을 위한 삶이 되는 겁니다. 주님을 위한 삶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제 하나님이 너희들을 선택해 불러주신 것을 너희들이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한. 뭘 불렀다는 거예요, 너희들. 너희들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왜 선택해서 불러주셨는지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제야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게 뭐죠?
복음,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그게 뭡니까? 십오 절에 말한 대로 성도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이 막 넘쳐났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구제와 전도가 이렇게 막 넘쳐나면서 교회가 막 일어났잖아요. 희곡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먼저 복음 안에서 우리 안에 감사가 넘쳐나야 되고, 복음으로 인한 깨달음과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 성도를 향한 사랑이 이렇게 풍성해져야 되는 거예요. 넘쳐나야 되는 겁니다. 넘쳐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웃들에게도 사랑이 넘쳐나는 것이고, 오늘 뭐 우리가 작은 것이지만 물티슈라도 저렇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지난번에 안 가져가시는 분 있는데 오늘은 안 가져가시는 분 제가 이름을 적겠습니다. <laughs> 하나라도 좀 가져가십시오. 에, 왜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되느냐? 왜 그렇게 우리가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해야 되느냐? 아까도 뭐 우리 장로님 나누었지만 결국 죽음 이후의 세계는 뭐, 뭐 어디죠? 천주교에서 말하는 연옥이라 그럽니까? 연옥도 없고, 환생이라 그럽니까? 불교 환생도 없어요. 딱 두 가지, 천국과 지옥밖에 없습니다. 야, 이건 진짜 흔히 말해서 우리 학생들이 말하는 빼박입니다. 빼박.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야, 이런 걸 생각하면 목사인 저도 야, 진짜 교회가 사랑이 넘쳐나야 되겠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면 분명히 교회가 흥황해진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이 복음이신 예수를 진짜 진짜 믿고 있느냐, 진짜 우리가 복음을 알고 있느냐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희곡교회가 여기 십팔 절에 바울이 얘기하는 대로 이 희곡교회를 세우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겠어요, 여러분? 왜 여기에다가 희곡교회를 세웠을까요? 그 부르심의 소망이 뭡니까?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을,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뭐 기도 많이 하고 예배 많이 드리고 뭐 봉사 많이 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랑이 나타나야 됩니다. 실천적인 사랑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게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희곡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이 감사가 그치지